안녕하세요. 오늘은 골뱅이 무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오늘 골뱅이 무침 제가 재료를 그냥 어느 정도 준비해 놨어요. 우선 골뱅이는 저는 유동골뱅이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한 캔 다 했습니다. 골뱅이 국물을 조금, 골뱅이 무침 할 때 사실 저는 진미채를 넣거든요. 근데 진미채가 없어서 황태채, 이게 아니야. 황태채 이렇게 뼈를 조금 있는 거는 정리 좀 따듬고 자르고 이렇게 해서 골뱅이를 무치기 전에 여기 골뱅이 국물이 육수가 조금 스며들도록 재려 놓을게요. 우선 골뱅이 무침 재료를 소개해 드립니다. 재료는 뭐 특별한 거 없어요. 집에 있는 야채. 저는 이게 잘 보이지 않는데 당근, 깻잎, 양배추, 그 다음에 사과, 마늘, 파, 청양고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골뱅이를 우선 골뱅이를 너무 작게 자르면 또 씹히는 맛이 없으니까 통째로 하면 골뱅이가 얼마 안 되니까 양이 조금 적네요. 양이 얼마 안 되네요. <laughs> 어떻게 이게 큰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큰 게 아닌 것 같아요. 하나 더 살 걸 그랬다. 우선 골뱅이를 이렇게 큰 거를 반씩만 잘라줄게요. 먹기 좋은 크기로 한 번씩만 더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하겠습니다. 잘 보이지 않으니까요. 골뱅이를 여기다 담아줄게요. 양념재료는 식초, 그 다음에 간장, 물엿, 올리고당, 참기름, 그 다음에 고추장, 고춧가루, 깨. 일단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우선 나 왜 자꾸 엉뚱한 걸 보여드리지? 여기요. 이거 아까 맛이 간이 배었어요. 이 황태채를 같이 넣어줄게요. 골뱅이가 좀 부족하니까 이것도 아까 좀 뼈 있는 거 좀 빼놓은 건데 조금 더 넣어줄게요. 뼈 있는 거는 황태채를 넣고 골뱅이 국물 이거 다 조금만 넣어주시고 나머지는 버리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재료를 거의 준비를 했거든요. 사과, 양배추, 오이, 대파.
그 다음에 깻잎, 청양고추, 양파 이렇게 넣을 거예요. 이렇게 넣고 청양고추랑 깻잎을 제가 아까 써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그냥 이렇게 돌돌 말아서 채 썰면 돼요. 간단해요. 간단하시죠? 간단하죠? 요리가. 이렇게 하면 골뱅이 무침은 쉽고 간단하고 먹기도 편하고 재료만 야채만 준비하시면 별로 힘들고 뭐 어렵거나 그럴 게 없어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마늘을 한번 넣어 볼게요. 마늘, 간마늘 좀 넣으시고, 아니면 여기다가 마늘을 그냥 편 썰어서 넣으셔도 돼요. 취향에 따라. 우선 간장 두 번. 그 다음에 골뱅이이기 때문에 새콤달콤 해야 되잖아요. 식초를 좀 많이 넣을까요? 두 번, 세 번. 식초를 넣었으니까 뭐를 넣어야죠? 설탕. 뭐니 뭐니 해도 설탕이 최고예요. 설탕. 식초 3번 넣었으니까 설탕도 3번 넣으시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 고춧가루도 듬뿍 넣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나중에 모자라는 건 조금 더 추가할게요. 이렇게 하고 고추장. 고추장도 하나, 둘, 둘 정도? 두 번 반 정도 넣을게요. 두 번 반 정도 넣고, 깨는 제가 여기 가른깨랑 통깨랑 같이 섞여 있어요. 깨도 듬뿍 넣어주고, 아까 간장하고 고추장이 들어갔는데 소금도 약간 추가하겠어요. 소금. 이렇게 하면 여기 참기름을 넣어도 되는데요. 식초 넣을 때는 될 수 있으면 참기름을 안 넣는 게 좋긴 한데 저는 참기름을 넣겠습니다. 싫어하시는 분 안 넣으셔도 돼요. 하나, 둘, 두 번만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벌써부터 군침이 돌기 시작하네요. 그냥 이 골뱅이 무침만 하는 게 아니라 오늘은 제가 저녁을 뭐 다른 특별한 반찬 하지 않고 이 골뱅이 무침에다가 그냥 국수를 삶아 가지고 한번 비벼 먹으려고요. 간단하게 아무것도 없고 골뱅이만 먹을 거예요. 골뱅이 무침에 소면 해서 비벼서 먹을 거예요. 그냥 이렇게 했는데 맛이 어떨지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500원이 아니고 5분만 기다려주세요. 혹시 또 제가 하면서 또 빼먹은 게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이게 새콤달콤 하긴 해야 되지만 설탕을 너무 많이 넣었지만 색깔을 좀 더 윤기 나게 하기 위해서 물엿을 한 4바퀴 정도 더 돌려줄게요. 뭐 달면 단대로 먹어야죠. <laughs> 그쵸? 보이세요? <laughs> 고춧가루 더 넣을까요? 왜냐하면 소면에 비벼 먹을 건데 색깔이 안 나면은 좀 그렇잖아요. 거의 이렇게 하면 저는 이렇게 해요. 뭐 특별하게 뭐 골뱅이 무침이라고 특별하지 않아요. 그냥 오이 무침 하듯이 그냥 하시면 돼요. 냄새가 맛이 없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재료 뭐 야채 오늘은 어떠세요 여러분? 맛있을 것 같으세요? 제가 한번 시식해 볼게요.
골뱅이를 찾아서 골뱅이, 사과도 제가 반쪽밖에 안 넣었는데 여기다가 사과도 좀 많이 넣으셔도 괜찮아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짜지도 않고, 근데 저는 식초만 살짝 더 넣을게요. 골뱅이 무침은 뭐니 뭐니 해도 새콤달콤이죠. 식초 조금만 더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다른 양념은 추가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게 잘 됐네요. 한번 골뱅이를 큰 접시에 담아야 될 것 같은데. 한번 담아볼게요. 지금 담을 게 아니라 조금 있다가요. 아직 저희 신랑이 아직 이제 좀 있으면 올 것 같은데. 이제 국수를 삶으려고 불 켜놨어요. 조금 있다가 아직 신랑이 도착 안 해서 다시.